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해입니다. 이 구조는 임신과 임자가 만나 손을 잡고 어디 일시킬 사람이 없나 찾아보고 있는데 병진이라는 사람과 접속이 된 경우다라고 할 수 있고, 병진이라는 사람 입장에서도 임신과 임자와 잘 접촉될 수 있는 그런 인자를 진토로서 갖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록 천간에서는 병임충이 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지지에서는 신자진 합이 되고 있으니 이러한 경우를 천충지합이라고 하여 결론적으로는 합의되는 쪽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사주를 시주까지 합하여 총체적으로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일간 병화가 자월 한겨울에 태어났습니다. 자라는 글자는 일간 병화 입장에서 정관이 되고 오행으로는 수가 됩니다. 수극화가 되어서 득령했다라고 할 수 없고요. 일지 식신을 보아서 또 득지했다라고도 볼 수 없겠습니다. 시주를 봤더니 식신, 무술의 기둥이 있어서 일간은 시주의 식신에게 설기되고 있는 형상이기도 합니다. 일간 입장에서는 사주 어디를 보아도 정인편인이나 비견겁재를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이 없어서 좀 고독한 형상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사주 전체적인 구조는 5개의 글자가 수를 중심으로 힘을 뭉치고 있고, 그리고 시주의 토에 해당하는 글자 기둥 2개가 수 vs 토의 형상으로 수와 토가 서로 좀 다투고 있고 상극하고 있는 형상이 이 사주의 어떤 중심 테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러한 경우 일간 병화는 비록 인성이나 비겁을 사주에 전혀 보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얼마간의 신강함을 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5개의 어떤 수를 중심으로 뭉친 세력이 일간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럽다는 것이죠. 이렇게 관성이 강하게 사주에 자리를 잡으면 일간은 살아가면서 겪어야 할 어떤 고난과 고생 이런 것들은 다 겪어보게 되는 거니까 시련이 굉장히 많은 삶을 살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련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시주의 무술 식신의 기둥밖에 없다는 것이고, 따라서 이 토극수에 의지해야지만이 이 사주가 그래도 삶을 어느 정도 자신의 어떤 의지라든지 어떤 개척의 힘을 갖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는 인성과 비겁이 사주에 나타나 있지 않아도 식신에 의지해서 신강함을 논해야 되는 사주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식신 상관이 일간의 기운을 빼는 것이다 라고만 그런 어떤 생각에만 갇혀 있다라고 하면 이 사주를 좀 이해하기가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식신도 일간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니까 어찌 보면 신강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 주목할 것은 이 사주의 진술충인데, 진술충에서 이 진이 수와 연합하고 있고 술은 이 사주의 중심의 어떤 세력인 어떤 수와 토의 대립에 있어서 사실은 진술충으로 이루어지면 수가 좀 더 강하기 때문에, 훨씬 강하기 때문에 진술충에서는 술이 지고 진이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의 식신의 기둥은 사실 그렇게 튼튼한 것이 아니죠. 조금 미약한 식신이란 기둥이 있긴 하지만 충을 맞았기 때문에 좀 미약하고 좀 힘이 좀 약한 식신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주 자체의 어떤 완결성은 좀 떨어지는 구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